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9월 23일 화요일의 낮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우리 대학 갑질 실태 설문조사에서 응답자 65%가 교내 갑질이 심각하다고 인식했습니다. 우리 대학이 스웨덴 외레브로 대학과 대학 협정을 체결하며 첫 자매결연을 맺었습니다. 지난 9월 18일 광주광역시 서구의회가 제333회 임시회에서 현재 30분인 시내버스 환승 시간을 1시간으로 연장하는 건의안을 채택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광역시의 식수원인 주암호에서 14년 만에 발령됐던 관심단계 조류경보가 모두 해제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갑질 실태 설문조사에서 응답자 65%가 교내 갑질이 심각하다고 인식했습니다. 이번 설문은 우리 대학 정교직원과 학생을 대상으로 실시됐고 총 452명이 참여했습니다. 설문에 참여한 응답자 중 65%가 갑질이 심각하다고 답했으며 59%는 갑질을 직접 경험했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최근 1년 내 갑질 피해를 당한 이가 40%에 달했으며 주된 유형은 부당한 업무 지시와 폭행, 폭언 등의 인격 모독이었습니다. 이에 우리 대학은 교직원 행동강령 개정과 신고센터 접근성 강화를 통해 조치 방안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이 스웨덴 외레브로 대학과 대학 협정을 체결하며 첫 자매결연을 맺었습니다. 외레브로 대학은 스웨덴 외레브로시에 있는 주립대학으로 약 85개의 전공 프로그램과 920여 개의 과목을 운영 중입니다. 우리 대학은 최근 열린 유럽 최대 규모 국제교류 행사인 EAIE 2025에 참가했으며 이 과정에서 외레브로 대학과의 협정이 성사됐다고 밝혔습니다. 조진형 대외협력처장은 이번 협정을 통해 유럽에서의 협력 기반을 강화하고 교육과 연구가 유기적으로 연계되는 글로벌 캠퍼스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지난 9월 18일 광주광역시 서구의회가 제333회 임시회에서 현재 30분인 시내버스 환승 시간을 1시간으로 연장하는 건의안을 채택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광주시 시내버스의 배차 간격은 평일 기준 급행 약 10분, 간선은 약 20분이며 지선 및 마을버스는 약 30분입니다. 하지만 시내버스 환승 시간은 30분에 불과해 시간 초과에 따른 추가 요금 납부 등의 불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 동일 노선 간 환승이 불가한 현 상황에 대해 관련 규정 폐지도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안건을 발의한 김태진 의원은 광주시가 추진하는 대자보 도시 정책이 주민들에게 체감되는 정책이 되기 위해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 편의를 위해 환승 시간을 연장해야 한다며 편의를 위해선 환승 시간을 현행 30분에서 1시간으로 연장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의 식수원인 주암호에서 14년 만에 발령됐던 관심단계 조류경보가 모두 해제됐습니다. 환경부 영산강 유역 환경청은 지난달부터 신평교와 주암댐 앞에서 발령했던 조류경보를 지난 18일 전부 해제했다고 밝혔습니다. 조류경보의 원인은 남조류의 과도한 번식으로 인한 녹조 현상으로 남조류가 1ml당 1000세포 이상, 1만 세포 미만으로 검출될 때 발령됩니다. 신평교와 주암댐은 각각 1300세포와 1500세포가량의 남조류가 검출되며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이는 올해 폭염과 국지성 호우가 잦아 수온이 상승하면서 질소와 인 등의 오염원이 유입돼 녹조 현상이 발생했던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영산강 환경청은 주암호와 상류 지역을 녹조 중점관리 지역으로 지정하고 하수도 시설 확충과 에너지화 시설을 전환하는 등 근본적인 녹조 저감 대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9월 23일 화요일 오후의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는 최저기온 23도, 최고기온은 27도입니다. 밤까지 구름 낀 날씨가 지속될 예정이며 약한 바람도 동반되겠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며 겉옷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